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오늘 오후에 제가 좀 정말 어이없는 전화를 좀 받았는데, 이 무당 선생님들이 뭐 저를 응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를 응원하지 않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근데 뭐 저를 응원하시는 선생님들이 더 많은 것으로 알고 있고, 이 전화를 주신 선생님이 왜 전화를 했느냐? 제가 배짱이 엔터를 깠다고 생각하시고 전화를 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이 잘못 알았던 게, 저는 배짱이 엔터를 깐 게 아니고, 자, 그 배짱이 엔터에서 영특명석에게, 밤도깨비에게 무당들의 정보를 제공을 해주는 그 무당들을 저는 언급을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왜 이분이 저한테 이런 전화를 하셨는지도 모르겠고, 무엇 때문에 왜 전화를 하셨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제가 전에도 그런 비슷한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죠. 도와주지 않을 거면 방해는 하지 말아달라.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도와주지 않을 거면 방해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선생님들, 뭐 이 선생님은 뭐 본인이 뭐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시는데, 그 준비와 저와는 아무 상관이 없으시고, 제가 가는 길과 뭐 이 선생님들의 가는 길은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르면 다르게 가면 되는 것이겠죠. 저한테 굳이 전화를 하셔서 뭐 네가 무당이냐, 나는 너를 무당으로 인정을 안 한다. 저 또한 그 선생님한테 무당으로 인정받고 싶은 생각은 눈꽃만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저한테 이런 전화 안 주셨으면 좋겠고, 이 무당들 정말 단합은 안 되고 내부 총질만 해대는 우리 이 무당판이 참 정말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저는 언제부터 이랬고 언제부터 무당들이 이렇게 살아왔고 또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좀 마음이 아프죠. 무당이라는 것은 인기를 얻는 직업이 아닙니다. 일부 무당 선생님들이 매체에 많이 나오고 TV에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이 신이라도 된 것처럼 무당 위에 자기들이 서려고 하고 사람들 위에 자기들이 있다고 생각하고, 무당이 언제부터 그렇게 살았죠? 무당은 사람들 아래에 있어야 되는 게 맞고요. 제가 배운 바로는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게 무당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당 위에, 사람들 위에 쓸 거면 무당을 하지 말아야죠. <clears throat> 항상 무당을 까는 것은 무당입니다. 저는 그 현실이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당들이 단합은 못할지언정 영특영석에게, 밤도깨비에게 정보를 통째로 넘겨주고 그것을 방송을 하는 무당을 저격을 하고, 이게 무당판의 현실입니다. 자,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무당 선생님들의 응원, 응원해 주시는 선생님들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무당 선생님들의 이 응원 별로 달갑지가 않아요, 솔직히. 응원은 못해 줄 망정 내부 총질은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진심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제갓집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우리 일반인들, 무당을 사랑해 주시는 우리 일반인 분들한테 참 창피합니다. 저희가 무당들끼리 이렇게 싸우는 걸 보면 참, 참 창피한 일이죠.
자, 그리고 이 영퉁영석 밤도깨비의 정보를 제공하는 무당이 누구냐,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것은 비공개로 계속해서 갈 것입니다. 제가 이거를 공개를 하게 되면 또 그분들이 저를 또 고소를 하시겠죠. 뭐 알만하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사항이고, 그래서 굳이 그분들의 명호까지는 거론하지 않아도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따로 별도로 공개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선생님들 스스로는 잘 알고 계시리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건 저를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신도 여러분들 항상 제 곁에 계셔 주셔서 너무너무 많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삼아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당 선생님들보다 우리 구독자분들, 신도분들의 힘이 저에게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될 수 있고 가장 큰 힘이 된다는 거 매우 매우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 신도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뛸 것이고 내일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자, 저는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다른 좋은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